야당 대표께서 비상계엄의 군을 동원해서 도리어 북한의 군사위협이 더 가중되는 면이 있다라는 발표를 하시면서 어, 조금 북한 군사에 대한 군사, 그러니까 북한의 군사 위협에 대한 약간의 불안감을 느끼시는 말씀을 하셔서 그래 맞다. 지금 비상계엄은 뭐 대통령께서 직접 하신 부분이니까 대통령실에서 할 수도 있는 부분도 아니고 국회도 이렇게 혼란스러운 상태에서 그냥 원장님께서 야당에다가 얘기해서 북한 관련된 부분, 한반도의 안보 상황 우리 국정원이 잘 관리하고 있습니다. 해외 관련된 부분의 동방과도 잘 소통하고 있고 국내 사회 질서도 잘 나름대로 관리하고 있으니 국정원이 앞으로 나름대로의 어떤 비상계엄 이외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의 국면을 잘 감당하겠습니다. 뭐 그렇게 전화 한번 하는 게 어떻겠느냐고 브레인스톰 상황, 브레인스톰 차원에서 그냥 건의드린 겁니다. 물론 이것 때문에 원장님이 저를 경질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가만히, 가만히 계세요.
왜냐하면 지금은 다들 알고 계시지만 십이월 육일만 하더라도 어, 이런 상황에 대해서는 알고 계신 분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원장님께서도 십이월 육일 날 당일날 십이월 삼일 날 홍장원이가 대통령 말 안 들어서 경질한다는 말씀을 하실 수 없으셨을 겁니다. 다만 제 입장에서는 대단히 억울하고 문제시되는 게 어, 대, 대부분 잘 자세히 보시면 자세히 보시지 않으면 잘 모르시겠지만 국정원법 십일 조에 보면 국정원 직원이 정치 중립을 위반하면 칠 년의 징역에 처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원장님께서 평소와 다르게 십일월 육일 열두 시에 국정원장께서 이례적으로 자청하셔서 기자회견을 한 상태에서 홍장원 차장을 정치 중립 의무의 위반으로 인사경질했다고 하는 부분은 죽으라는 거예요. 사법적으로 매장하겠다는 겁니다. 근데 그게 말씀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날 네이버를 쳐보면 금방 알 수 있는 시민단체에서 저를 고발했고 십이월 팔일 그날이 대통령의 탄핵이 기각된 그 다음날 저는 검찰로부터 시민단체가 고발한 정치중립 의무 위반 혐의로 피의자로 검찰에 출두하라는 통보를 받습니다. 이 정도면 국회에 공익제보 보호를 요청해야 되는 상황 아닙니까?
그러면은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홍 차장께서는 어, 경질당한 것이 정치적 보복으로 느끼셨겠네요?
아, 처음에는 저 두 번, 그러니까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해야 되는데 십이월 오일에 얘기할 때만 하더라도 저 대통령 좋아했습니다. 시키는 거 다 하고 싶었습니다. 근데 그 명단을 보니까 그거는 안 되겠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위원장님 집에 가셔서 편안하게 가족들하고 저녁 식사하고 티비 보시는데 방첩사 수사관과 국정원 조사관들이 뛰어들어서 수갑 채워서 벙커에 갖다 놓았다. 대한민국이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게 매일매일 일어나는 나라가 하나 있습니다. 어디? 평양. 그런 일을 매일매일 하는 기관 어디? 북한 보위부. 이상입니다.
국정원 쪽에서 한동훈 대표한테 체포와 관련하여 이러한 어, 전화를 한 바가 있습니까?
일단 저는 방금 그 여당 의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한동훈이라는 분을 티비 이외에서는 뵌 적이 없고요. 전화 통화한 적 없습니다. 다만 국정원 내에서 어떤 일이 있었던 거에 대한 관련된 사항에 대해서는 특별한 정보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들어줬습니다. 자, 자, 부승찬 의원.
위원장님 혹시 위원장님 혹시.